코스트코에서 이 벤츠를 팔고 있습니다. 요거는 전기차지 않습니까? EQS라고 해가지고 완전히 전기차거든요. 네, 이 전기차 코스트코에서 파는 가격 한번 보자고요. 네, 코스트코에서 파는 가격 EQS 450 플러스라고 하고 가격 시작가가 10만 달러라고 합니다. 네, 그리고 옵션은 없고 10만 3천 달러라고 하는데, 그런데 이거를 본다고 하면은 15,000달러가 또 따로 붙네요. 그래서 11만 8천 달러라고 합니다. 굉장히 비싸네. 네, 그런데 이 EQS는 좀 못생겼거든요. 예, 제가 생각하기에 이거를 10만 달러 주고 사기에는 좀 굉장히 좀 별로지 않을까. 예, 요거가 가장 마음에 들지 않더라고요. 네, 요거는 windshield 그 물 넣는 것이거든요. 왜 저딴 거를 저기에다 놨을지, 그냥 이 후드 안에다가 넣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이게 못생겼는데 저것 때문에 더 못생겨 보입니다. 예, 그리고 레터링도 EQS 이거 너무나 못생겼어요. 이게 뭐야, 싸구려차 같아. 이렇게 비싼 차를. 좀 안쓰럽고요, 안쓰럽고요. 네, 다음 이 전기차는 좀 괜찮게 나오지 않을까. 네, 그렇게 좀 바래보고요. 올해 유튜브 저는 미쿡아재John입니다. 오늘은 9월 27일이고요. 네, 그리고 내일부터 여기 코스트코가 이제 세일한다고 제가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네, 그런데 오늘 제가 온 이유는 바로 과연 이 코스트코는 이 세일하기 바로 전날에 무슨 세일을 하는지, 네, 과연 또 다른 또 신기한 세일을 하는지 알아보러 여기 한번 왔네요. 그러면은 저랑 같이 여기 이제 코스트코를 한번 싹 둘러보자고요. 네, 어차피 저는 내일에 또 이제 코스트코로 올 것이거든요. 네, 코스트코 와가지고 내일 아마 쇼핑을 할 것 같은데 오늘은 그냥 한번 보자고요. 무슨 세일 하는 것들이 있는지 말이죠. Let's go. 제가 가장 좋아하는 이런 전자제품 하는 것을 본다고 하면은 여기에 이렇게 롤랜드 피아노를 또 팔고 있네요. 이렇게 또 피아노처럼 눌리는 느낌을 가진 이런 피아노인데, 이 700달러라고 합니다. 네, 롤랜드라고 하면은 디지털 피아노에서 넘버원이죠. 네, 롤랜드 피아노 혹시 필요하신 분들 사면은 좋지 않을까. 요거는 별로 세일을 하지 않더라고요. 네, 어쨌든 이런 것도 있고요. 네, 그리고 여기에 external hard drive 있지 않습니까? 외장 하드. 네, 외장 하드 이제 세일하는 걸 본다고 하면은 여기에 그냥 보통 하드 드라이버 이제 2테라짜리 지금 10불 세일해가지고 70달러에 지금 팔고 있다고 하네요. 네, 그런데 이게 대박입니다. 이게 1테라바이트 들어간 건데 이게 solid state거든요. SSD. 네, SSD 외장 하드드라이브인데 이게 미치듯이 빠릅니다. 굉장히 빠르고 그리고 하드드라이브도 아니기 때문에 충격에 더 강하고, 네, 이게 또 기가 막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water하고 dust resistant라고 합니다. 예, 요거 있으면 또 기가 막히거든요. 어쨌든 요거가 이제 나중에 또 세일한다고 하면은 나중에 한 100달러 정도 할 텐데, 예, 어쨌든 요런 것도 아직은 세일을 하지 않고 있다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를 본다고 하면은 여기에 이 샘소나이트 이 여행 가방을 팔지 않습니까? 요거, 예, 제가 오늘 알려드렸죠. 네, 요거 내일부터 세일을 하거든요. 지금은 225불이에요. 네, 그런데 내일 오신다고 하면은 요거 40달러인가 세일하는 것 같던데 45달러인가. 네, 그렇기 때문에 179달러에 요것을 살 수가 있거든요. 예, 지금 이거 사면은 아주 개손해죠, 개손해. 네, 어쨌든 이렇게 샘소나이트 가방 세일 아직 안 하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내일 한번 와가지고 check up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자랑스러운 이제 대한민국 제품이 위닉스, 이거 한국 거거든요. 이제 위닉스 공기청정기, 지금 130불 하지 않습니까? 요것도 내일부터는 이제 30불 세일 해가지고 99달러에 판다고 하거든요. 예, 요런 거 조심해야 합니다. 지금 사면은 아주 개피 봅니다. 개피 보고요. <laughs> 네, 어쨌든 내일 한번 와가지고 또 요거 가격이 어떻게 바뀌는지 한번 보자고요. 네, 하지만 요런 것들 있지 않습니까? 예, 00으로 끝나는 거, 그리고 97로 끝나는 거, 요런 것들은 이제 clearance이기 때문에 아무 때나 사면 됩니다. 이렇게 00으로 끝나고 그리고 별표 쳐져 있는 거 있지 않습니까? 요거는 이제 이거 팔고 이제 다시는 들어오지 않는다라는 그런 소리거든요. 예, 요거는 이제 캔들입니다. 캔들. 오, 캔들이 굉장히 크네. 무슨 크림 같이 생겼어요. 네, 어쨌든 요거 원래 20달러인데 이렇게 3달러 세일해가지고 17불로 이렇게 또 판다고 하네요. 야, 역시 이제 또 이제 12월이 다가오지 않습니까? 이제 연말이 다가온다고 하면은 항상 이런 아이들 장난감이 엄청나게 들어오거든요. 예, 장난감들이 엄청나게 많은 것을 볼 수가 있으면서, 이거 뭐야? 왜 이렇게 나와 있어? 예, 요거는 레고입니다. 레고. 어우, 뭐야, 이거 <laughs> 너무 나와 있잖아. 예, 집어넣으려고 해도 안 들어가네요. 네, 이렇게 레고 엄청나게 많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네, 그리고 이렇게, 와, 게임이 왜 이렇게 커? 80달러라고 합니다. 80달러. 예, 이런 것도 이렇게 있고요. 네, 레고가 굉장히 많네. 예, 어마무시하게 많은, 예, 레고 장난감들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오, 그리고 여기에 이 자동차 모형들을 이렇게 더 팔고 있거든요. 하나에 17달러라고 합니다. 네, 만약에 제 자동차가 여기 있다고 하면은 살 텐데, 오, 여기 350Z도 있어요. 이런 것도 있고요. 네, 그리고 이게 C8 콜벳도 있고, 야, 이거 뭐야, 이거 진짜 옛날 1955년도 비틀도 있습니다. 아, 요거 되게 이쁘다. 네, 이런 것도 이렇게 있고요. 오, 그리고 이거는 내일 시작하는 그 세일하고 상관없이 이렇게 50달러씩 이렇게 또 세일을 하고 있네요. 이거는 굉장히 작은 냉장고거든요. 200달러라고 합니다. 원래 250달러인데. 오, 굉장히 괜찮네요. 네, 이런 것도 이렇게 있고, 네, 그리고 그 옆에는 이렇게 또 조그만한, 네, 이런 냉장고가 있는데 150달러인데 50달러 세일해가지고 99달러래요. 네, 이것도 괜찮네요. 그리고 이 옆에는 와인 저장소가 있습니다. 이거는 세일은 하지 않고, 네, 230달러라고 하네요. 와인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런 거, 예, 집에 있으면 또 기똥차지 않을까 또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야, 그리고 이거 뭐야? 예, 이 냉장고는 굉장히 스타일리시하네. 예, 스타일리시한 이 냉장고는 300달러라고 하네요. 조금 더 큽니다. 예, 조금 더 크고, 예, 프리지데어, 예, 요런, 예, 냉장고, 예, 300달러 팔고요.
네, 그리고 이렇게 미국에는 냉동고를 잘 팔거든요. 네, 요런 냉동고가 270달러라고 합니다. 270달러라면은 굉장히 가격이 괜찮은 게 아닌가 그렇게 또 생각이 드네요. 이건 또 뭐야? 해밀턴 비치 냉장고 430달러래요. 오, 이거 뭐야? 아, freezer라고 합니다. 냉동고. 네, 냉장고가 아니라 냉동고인데 430달러인데, 오, 이거 좋다. 네, 항상 저도 저런 냉동고가 있는데 이렇게 밑에 내려가서 이제 꺼내려고 하면은 굉장히 힘들거든요. 네, 그런데 이거는 서 있는 것이기 때문에, 야, 근데 좀 비싸긴 비싼데 뭐 좋네요. 아, 그리고 이렇게 97로 끝나지 않습니까? 네, 97로 끝나는 것은 이제 clearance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팔고 이제 집어 넣으려는 것인데, 어쨌든 이렇게 코너에다가 둘 수 있는 이런 소파 2000달러라고 합니다. 2000달러. 괜찮네요. 이런 것도 있고요. 그리고 이게 그렇게 이쁘더라고요. 네, 요거 이제 현관 앞에다가 둘 수 있는 이런 뭐 옷걸이 같은 건데 이거 너무 이쁘지 않습니까? 의자도 있고. 네, 그런데 너무나 비싸요. 500달러라고 합니다. 500달러. 500달러여가지고, 아, 패스, 패스. 자, 그리고 여기에 굉장히 커다란, 또 사골을 끓일 수가 있는 이런 포트을 파는데, 티팔이라고 합니다. 티팔. 아, 티팔 또 굉장히 또 유명 메이커 아닙니까? 40달러밖에 안 한다고 해요. 기똥차네요. 이런 거 있으면은, 여기 안에다가 사골을 넣고 이제 끓여가지고 설렁탕을 맛있게 이렇게 또 끓일 수 있을 텐데, 이런 것도 이렇게 또 팔고 있고요. 야, 그리고 이거 대박입니다. 이게 호스인데, Feather Light라고 해요. 정말 가볍거든요. 50피트짜리인데 지금 00으로 끝나지 않습니까? 그리고 요거 별표 이제 요거 들어오고 이제 마지막인데 17달러래요. 이런 호스들 굉장히 비싸거든요. 네, 그런데 지금 17달러면은 굉장히 싸기 때문에 혹시 이런 거 필요하신 분들, 코스트코 한번 달려가 보시는 거 어떨지, 또 그렇게 또 생각이 들고요. 와, 이거 샘소나이트 돌돌이라고 하죠. 전문용어로. 이 돌돌이 여행 가방인데, 야, 이 하드 케이스입니다. 하드 케이스. 오, 그리고 가격이 괜찮아요. 두 개인데 220달러라고 합니다. 와, 요거 뭐 기가 막히지 않나, 또 그렇게 생각이 들고, 색깔도 이제 두 개나 있어요. 네, 이렇게, 블루 색깔 그리고 은색 이렇게 있는데 좋네요. 네, 그리고 그 옆에는, 리카르도, 좀, 샘소나이트보다는 좀 덜하지만 이런 리카르도, 전문용어로 이제 돌돌이 luggage 요거 180달러라고 합니다. 네, 조금 더 주고 요거 사는 게 낫지 않나 라고 이렇게 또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제 여름이 다 가지 않습니까? 예, 여름이 다 가다 보니까 이렇게 캠핑 용품들을 세일을 하고 있네요. 요런 거, swinging hammock chair라고 하거든요. 원래 50달러인데 10달러 세일해가지고 40달러라고 합니다. 야, 이런 것도 이렇게 또 팔고 있고, 그리고 이런 비치 의자 있지 않습니까? 비치 의자, 예, 요거 제가 알기로 한 40달러였던 걸로 알고 있는데 요거 지금 세일해가지고 25달러래요.
기똥차네요. 예, 기똥차고요. 야, 그리고 이 카페트가 이게 7feet by 10feet이라고 하거든요. 네, 이거 97로 끝나지 않습니까? 220달러래요. 예, 솔직히 말해가지고 이 카페트 가격은 잘 모르지만 좀 싼 것 같다 생각이 들고, 그리고 그 옆에도 이렇게 또 카펫이 있는데 이거는 또 97로 끝나잖아요. 100달러래요. 네, 똑같은 사이즈인데 이게 훨씬 더 싸네요. 기가 막히네요. 예, 카페트 100달러면 싸지 않나 그렇게도 생각이 들고요. 예, 그리고 여기를 보시면은 어마무시하게 많은 이런 장갑들을 팔고 있는데, 아시다시피 제가 오늘 말씀드렸듯이 장갑 세일 또 내일부터 하거든요. 지금 이 장갑을 산다고 하면은 코피 나는 겁니다. 코피 나는 것이고요. 오, 그리고 요거, 야, 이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네, 집을 가지신 분들은 요런 사다리 하나 있으셔야 하는데, 제가 요거 가지고 있는데 너무나 좋습니다. 지금 세일하고 있습니다. 30달러 세일해가지고 140달러래요. 네, 과연 내일도 세일하는지 한번 지켜봅시다. 그러면서 여기 또 제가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코훌러에서 나온 엄청나게 고급진 요런 샤워 헤드, 요것도 이제 50달러지 않습니까? 내일이면 또 세일하거든요. 내일 또 얼마 하는지 한번 또 보자고요. 네, 그러면서 여기 저희 집에서 쓰고 있는 샤워 헤드인데, 야, 이거 엄청나게 비싸게 주고 샀는데, 네, 지금 30달러, 97로 끝나지 않습니까? 네, 마지막 이렇게 또 30달러에 또 팔고 있네요. 그러면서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듯이, 오늘 말씀드렸듯이 집에 그 에어컨 필터 있지 않습니까? 집안 에어컨 필터 요거 또 팔고 있거든요. 요거 30달러인데 내일이면 또 세일합니다. 내일 한번 오셔가지고 사신 거 추천을 드리고요. 네, 그리고 사이즈를 잘 보셔야 합니다. 사이즈. 저는 처음에 여기 코스트코 거 사갔다가 네, 리턴했습니다. 사이즈가 안 맞아가지고. 네, 그래서 저는 이제 홈디포 가서 샀고요. 오, 와이퍼는 제가 오늘 말씀드렸을 때 이제 내일부터 세일한다고 말씀드렸는데 벌써 세일을 하고 있네요. 원래 10달러인데 3달러 세일해가지고 7달러라고 합니다. 예, 이렇고요. 예, 내일 안 와도 되겠네, 저거는. 그리고 여기 미국에는 이런 요소수를 이렇게 팔고 있는데 이거 굉장히 크거든요. 2.5갤런, 예, 그러니까 거의 10리터, 예, 거의 10리터짜리 14불에 이렇게 또 팔고 있고요. 예, 그러면서 여기 또 엔진오일을 또 굉장히 또 많이 갖다 놓고 이렇게 또 팔고 있는데, 엔진오일 커클랜드에서 나온 full synthetic 10쿼터에 한 42달러 정도 하고요. 굉장히 비싸졌다. 옛날에는 쌌었거든요. 네, 역시 <laughs> 오일이 오르다 보니까 굉장히 비싸고, 그리고 이 옆에는 모빌원, 네, 모빌원이 솔직히 말해가지고 full synthetic 오일로는 가장 좋죠. 네, full synthetic 오일 모빌원 이제 6쿼터짜리 42달러 이렇게 또 팔고 있네요. 그리고 내일부터 이거 세일하거든요. 네, 내일 세일하는 거 한번 보시면 되는데 10달러 정도 세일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10달러고 하면은 이게 더 싼 게 아닌가 그렇게 또 생각이 드네요. 이거 이 모빌원 내일 엔진오일 사시는 거 추천을 드리고요. 와, 그리고 여기 굉장히 신기한 거를 팔고 있습니다. 이거는 스노우 삽이라고 합니다. 예, 스노우를 이제 퍼낼 수 있는 알루미늄 같아요. 예, 굉장히 고급진 이런 삽인데 가격이 괜찮네요.
네, 두 개가 들었는데 30달러라고 합니다. 하나에 15달러 정도. 네, 오, 이거 괜찮습니다. 이런 것도 이렇게 있고요. 그러면서 오늘은 여기 코스트코 이제 대강 다 본 것 같습니다. 네, 이런 것들은 또 냉동식품들은 내일 한번 보기로 하고, 네, 그러면은 내일 또 이제 코스트코 와서 이제 진짜로 장을 볼 거기 때문에 내일 또 놀러 오셔가지고 제 영상 찾아봐 주시면 감사드리겠고, 지금까지 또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네, 그럼 안녕히 계세요. 그리고 내일 봐.
Missing someone. Love with all your missing someone. Love with.